이유는 한 걸음에 구우로 들이쳤다. 들문이 닫히기도 전에 발끝이 문턱을 박차고 넘어갔다. 심장 박동이 숨을 따라 달리며 쇄골 아래가 서늘하게 들썩였다. 복도 끝의 향로는 천천히 타들었고 연기 줄기는 천장 틈으로 올라가며 흔들렸다. 먼지 냄새가 얇게 깔렸고 돌바닥의 금이 미세하게 빛났다. 누군가 지나간 기척이 소금처럼 바닥에 남아 있었다. 문을 밀자 동탁은 아직도 초선의 향에 넋을 기대고 있었다. 무릎 위로 흘러내린 비단이 그의 손등에 감겨 마치 물속의 풀처럼 흔들렸다. 촛불이 낮게 꺼지며 심지가 탁 울렸다. 방은 조용했고 조용함은 칼집 같았다. 숨을 한 번 쉬는 일도 허락받아야 할 것처럼 얇았다. 이유의 시선이 자리의 온기를 해부하듯 훑었다. 승상. 이유의 숨이 가빴다. 어찌 여포에게 창을 던지셨습니까? 초선을 주겠다 하신 분이 승상이 아니셨습니까? 동탁이 꿈에서 막 깬 듯 품에 온기를 쥔 채 중얼거렸다. 초선이 싫다는데 어찌하겠나. 억지로야 못하지. 이유의 눈이 잠깐 허공에 머물렀다. 세상을 비틀어오던 사내의 입에서 나올 말이 아니었다. 그의 목 안쪽에서 말들이 서로 부딪혔다. 그는 한 걸음 파고들어 옷깃을 여미며 숨을 고르고 낮은 목소리로 다그쳤다. 그렇다 하셔도 여포를 이리 박대하시면 아니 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여포입니다. 여포를 한낱 여인 때문에 이르시겠습니까? 동탁의 눈에 잠깐 맑음이 스쳤다. 내가 좀 심했나. <laughs> 그런데 어쩌나. 창까지 던졌으니 많이 삐졌겠지. 말은 칼보다 느립니다. 하지만 상처는 길게 남습니다. 이유가 눈을 세웠다. 다시 부르셔서 초선을 내어 주십시오. 동탁의 얼굴이 굳었다. 비단이 손등에서 미끄러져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럴 수 없어. 난 초선이 아니면 안 돼. 이젠 다른 여인은 눈에 안 들어. 사랑에 빠져버렸어. 이유가 눈을 감았다 뜨며 답답함을 눌렀다. 손가락 마디가 천천히 굳었다. 촛농이 굳듯이 체념이 모여 작은 방패가 되었다. 그렇다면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미녀 백 명과 준마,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 숨김없이 터놓으셔야 합니다.
동탁의 목젖이 흔들렸다.
초선만 아니라면 뭐든 줄 수 있어. 이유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말의 성질과 사람의 성질을 저울 위에 올려보듯 균형을 가늠했다. 그리고 문의 그림자 쪽으로 등을 돌려 칼처럼 또박또박 말을 던졌다. 전령을 급히 보내라. 말은 가장 빠른 것으로 바꾸라. 어떻게든 여포 장군을 모셔와라. 금은 보화든 여인이든 아끼지 마라. 복도에 서 있던 시종들이 일제히 몸을 움찔했다. 먼지 줄기가 발목에서 일었다. 멀리서 북이 한 번 움푹 울렸다. 한편 여포는 울면서 왕윤을 찾았다. 눈가는 벌겋게 달아올랐고 숨은 잦았다. 대문 앞에 깃발이 미세하게 떨렸다. 돌계단에서 쇳소리가 짧게 부딪혔다가 가라앉았다. 밤 공기는 말라 있었고 말라 있을수록 칼집의 냄새가 났다. 여포의 발등이 문턱을 넘어설 때 발꿈치가 순간 멈칫했다.
왕윤은 그 얼굴을 보자
마음보다 먼저 미소를 삼켰다. 때가 왔다. 그는 잔을 들어 향을 훌쩍 맡고 잔가지를 천천히 돌렸다. 술 위의 빛이 원을 그렸다. 원은 천천히 좁아져 한 점으로 사라졌다. 그 점에 여포의 숨이 모였다. 무슨 일이오, 여포 장군. 얼굴이 어찌 이리 되었소. 여포는 잔도 받기 전에 떨리는 목을 열었다.
아버지가, 아니 동탁이 제게 창을 던졌었소. 내 눈부신 반사신경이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을 거요. 왕윤이 놀라는 얼굴로 잔을 기울였다. 손놀림은 익었고 흔들림은 없었다. 그는 감탄을 숨처럼 얇게 흘렸다. 그럴 리가. 어찌 아비가 아들에게 그럴 수가 있소. 아버지가 먼저 불러서 초선을 준다고 하더니 갑자기 짜증을 내면서 저에게 창을 던지더라니까요. 초선도 저에게 오고 싶어서 눈물이 그렁그렁한데 초선이 아버지한테 고생을 했는지 정말 야위였더이다. 전 사랑하는 여인도 지키지 못하는 바보입니다. 잔의 표면이 미세하게 떨렸다. 여포의 눈에는 절망만이 가득했다. 사랑에 미친 얼굴이었다. 왕윤은 그 사랑에 눈먼 여포를 자극했다. 잔을 책상에 내려놓으며 물었다. 그렇다면 장군은 어찌하시겠습니까? 제가 무슨 힘이 있겠소. 아버지 뜻을 따라야지요. 왕윤의 미간이 접혔다. 아버지? 왜 승상을 아버지라 부르십니까? 그분과 전 부자의 연을 맺었습니다. 왕윤이 씁쓸히 웃었다. 웃음은 짧았고 칼등처럼 반짝였다. <laughs> 그게 무슨 부자입니까? 약탈의 도에도 남의 것을 빼앗지 말란 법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동탁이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럼 아버지가 아들의 여자를 빼앗는 게 약탈의 도입니까? 아니죠. 그럼 그게 아버지입니까? 창까지 던졌는데. 아니죠. 그럼 동탁은 뭡니까? 승... 상? 장군의 여인을 빼앗아간 도적이죠. 여포의 얼굴이 밝아졌다. 눈물 자국이 마르고 금속처럼 단단해졌다. 그의 숨이 한 박자 낮아지며 팔의 힘줄이 기습처럼 솟았다. 그렇소. 내가 착각했소. 동탁은 내 아버지가 아니오. 도적이요.
왕윤은 말끝을 가늘게 세웠다. 바람이 문살 사이를 지나가는 소리가 났다. 방 안의 온도가 한순간 낮아졌다. 장군, 초선을 이대로 두시겠소? 그 곱고 가녀린 내 딸이 괴물 손에서 매일 무너지고 있는데 보고만 계시겠소? 그럴 순 없지. 여포가 벌떡 일어섰다. 어금니가 맞물렸다. 사내로 태어나 비겁하게 살 순 없소. 어떻게 해야 하오? 왕윤이 가까이 다가와 귓가에 속삭였다. 단정한 숨, 짧은 문장, 칼날 같은 말. 말끝이 닿을 때마다 여포의 손등 핏줄이 솟았다. 말이 끝나자 여포는 주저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반드시 초선을 구해내겠소. 그 밤 여포의 가슴은 복수도 사랑도 아닌 내 것이어야 한다고 믿은 것을 되찾겠다는 욕망으로 채워졌다. 욕망이 움직일수록 길바닥의 붉은 기운은 짙어졌다. 먼지가 신발에 매달려 떨어지지 않았다. 달빛이 칼날을 스치고 아무도 웃지 않았다. 골목의 개의 짖음조차 멎었다. 천천히 밤이 귀를 막았다. 바람이 한번 멎었다. 종이의 결이 미세하게 울렸다. 밤등불이 나직하게 타들다가 심지가 툭 소리를 냈다. 왕인은 칼집을 여는 손놀림으로 두루마리를 펼쳤다. 날은 드러내지 않았고 웃음도 깊게 숨겼다. 활자의 검은 물결이 방바닥에 누워 있었다. 되었다. 이제 역적을 친다. 내 이름도 올린다. <laughs> 그의 손엔 황제의 어전에서 막 내려온 듯 꾸민 칙서가 들려 있었다. 실은 조작된 위문. 그러나 이 한 장이면 짐승도 성문을 나간다.
먹줄이 마른 자리에서 윤이 반짝였다. 문 밖 그림자가 한 뼘 길어졌다. 왕윤의 어깨가 아주 조금 내려갔다. 동탁이 오거라. 모두 내 손에 있다. 며칠째 정사를 놓고 금실 속에 잠긴 동탁은 칙서를 받자 눈썹을 비스듬히 올렸다. 땀 젖은 윗도리를 뒤로 넘기며 낮게 물었다. 황제가 날 왜 보자 하느냐. 전령이 고개를 깊이 숙였다. 천자의 뜻을 어찌 헤아리겠사옵니까? 다만 조정에선 승상께 황위를 이양해야 한다는 풍문이. 동탁의 시선이 천장으로 흘렀다. 모든 것이 초선 아래에 있던 나날. 그러나 황위 이양이라는 한마디가 귓속에 꽂히자 가슴이 작게 뛰었다. 그래, <laughs> 초선을 얻고 나니 천명이 따라오는구나. 그는 느리게 웃었다. 좋다. 가자꾸나 비단곤룡포가 넓은 어깨를 감쌌다. 호령으로 키운 체구가 옷자락 속에서도 기세를 뿜었다. 허리끈을 조이는 손끝이 가볍게 떨렸다. 초선이 곁에서 깃을 다듬으며 숨을 얕게 들이켰다. 낭군님, 오늘 느낌이 이상합니다. 꼭 가셔야 합니까? 동탁은 거울 앞에서 어깨를 펴고 쾌활이 터뜨렸다. <laughs> 아녀자의 말이 이를 그르치는 법이다. 기다리거라. 내가 돌아와서 오늘은 세 번이다. 세 번. 초선은 고개를 반쯤 돌려 살풋이 웃었다. 볼끝이 가볍게 붉어지고 닫힌 입술 뒤로 눈이 먼저 웃었다. 웃음의 길이는 짧았고 그 짧음이 오래 남았다. 욕망과 계산이 어찌되었든 그 며칠 두 사람 사이엔 서로에게 깎여 만든 진심 같은 무언가가 있었다. 진심의 모양이 꼭 사랑일 필요는 없었다. 문이 닫히자 그녀는 한참 등을 바라보다 조용히 중얼거렸다. 역시 남자는 얼굴이 다가 아니야.
그녀는 손끝으로 깃을 접었다 폈다 숨을 고르게 했다. 웃음이 누구를 향했든 그 순간은 마지막으로 남았다. 그날의 뒷모습이 가장 늠름하게 기억될 것이고 역사는 거기서 피를 품기 시작했다. 방 안의 향내가 서서히 낮아졌다. 수레바퀴가 성문 아래 돌탁을 긁었다. 흙먼지가 부옇게 피어올랐다. 맑은 하늘 아래 성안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다. 새소리만 유독 날카로웠고 성노의 깃발이 말끝에 스치며 짧게 소리를 냈다. 그림자가 해의 각도에 맞춰 조금씩 이동했다. 동탁이 고개를 들었다. 오늘따라 경비가 보이지 않는구나. 다들 어딜 갔느냐? 시종이 허둥대며 허리를 잡았다. 알아보겠습니다. 아니다. 훤하니 더 좋구나. <laughs> 그의 흉곽이 크고 짧게 들썩였다. 들뜸이 발뒤꿈치를 가볍게 했다. 견마의 재갈이 이 사이에서 딱 소리를 냈다. 동탁이 굳은 살 박인 손으로 고삐를 쓸어내렸다. 숨이 코끝에서 무겁게 떨어졌다. 그때 성문 아래로 왕윤이 모습을 드러냈다. 동탁은 두 팔을 벌리며 천지를 울릴 듯 웃었다. <laughs> 사돈, 오랜만이요. 황제를 뵈러 가는 길이니 함께 가지. 벼슬을 새로 내려드리지. 하늘도 별도 땅도. 왕윤의 얼굴은 돌처럼 굳어 있었다. 입술이 칼끝처럼 닫히더니 차가운 소리가 또각 떨어졌다. 네 이놈, 역적 동탁아. 웃음이 산산이 부서졌다. 동탁의 눈동자가 떨렸다. 뭐라고 했는가? 이보시오, 사돈. 사돈 같은 소리. 황제의 명으로 너를 처단하러 나왔다. 역적 동탁. 멋들하느냐? 저 목을 쳐라. 손짓 하나. 뒤편에서 칼날이 물결처럼 번쩍였다. 병사들이 한꺼번에 쏟아졌다. 발굽이 돌바닥을 쳤고 왕윤의 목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역적 동탁의 목을 쳐라. 목을 치는 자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짧은 구령이 바람을 잘랐다.
먼지결이 낮게 흐트러졌다. 고함과 신음이 겹쳐 땅으로 떨어졌다. 그러나 상대는 동탁이었다. 그는 흰 곤룡포 자락을 벗어던졌다. 붉은 갑옷이 햇빛을 삼켰다. 오래 잊힌 짐승이 어깨뼈 사이에서 깨어났다. 발이 구르면 땅에 한 박자 늦게 울렸다. 이놈들아. 첫걸음에 열이 쓰러졌다. 칼끝이 닿기도 전에 몸들이 무너졌다. 붉은 물결이 마루를 타고 번졌다.
동탁의 숨은 짐승처럼
짧고 거칠었다. 왕윤, 네 이놈. 내가 널 얼마나 아꼈는데 감히 배신을 해. 용서치 않겠다. 그때 쇳바람이 갈라졌다. 죽어라 이 도적놈아. 여포였다. 피비린 공기를 가르며 아들이 정면에 섰다. 동탁이 무거운 힘으로 창을 들어 받아쳤다. 금속이 부딪는 소리가 뼛속까지 울렸다. 발끝이 박혔다.
한치도 물러섬이 없었다.
또이락 눈빛과 눈빛이 교차하며 과거가 한순간 뒤집혔다. 네 이놈! 미쳤느냐? 애비에게 창을 겨누는 자식이 어디 있느냐? 웃기지 마라. 애비가 아들에게 창을 먼저 던진 세상이 어디 있더냐? 철과 철이 맞부딪힐 때마다 공기가 한 줌씩 찢겼다. 여포의 어깨가 낮게 가라앉고 허리가 활처럼 휘었다 폈다. 하극이 원을 그리면 동탁의 창끝이 그 원의 심장으로 파고들었다. 힘과 힘, 상처와 상처가 정면으로 박혔다. 그만해라. 정신 차려라, 아들아. 초선 때문이냐? 나도 너에게 주려 했지 않느냐? 초선이 거부한 걸 네 눈으로 보지 않았느냐? 동탁의 외침은 간절했지만 여포의 귀엔 닿지 않았다. 뜨거운 숨이 갈라진 입술 틈으로 새어나왔다. 망설임이 한 번만 흔들렸다가 꺼졌다.
아니야. 초선은 날 사랑했어. 네가 겁박한 걸 내가 모를 줄 알았느냐. 이 더러운 놈. 화극이 번개처럼 부서졌다가 하나로 모였다. 여포의 발이 두 번 모래를 차고 세 번째에 정수로 파고들었다. 동탁의 창끝이 머리칼 한 올 차로 비껴갔다. 곧바로 어깨, 손목, 허리, 영격이 물결처럼 덮쳤다. 그 모든 공격엔 무너진 사랑의 절규가 실려 있었다. 동탁이 참호처럼 버티며 몸을 틀었다. 팔뚝이 떨리고 손바닥 살이 자루에 붙어 까졌다. 눈이 한번 흔들렸다. 그 틈을 여포가 찢었다. 방천화극이 회오리로 돌아 궤적이 하나의 선으로 모였다. 내 사랑은 내가 지킨다. 검빛이 목선을 가르며 꽂혔다. 철이 살을 지나는 소리에 짧은 울음이 났다. 초선은 날 사랑. 끝맺지 못한 말이 공기에서 가루처럼 사라졌다. 여포의 발등이 동탁의 가슴을 밀었다. 육중한 몸이 마루를 구르며 붉은 흔적을 길게 남겼다. 새소리마저 잠시 멎었다. 엄지가 낮게 들었다. 쇳소리가 아주 짧게 멀어졌다. 동탁은 쓰러지며 왕윤과 눈이 마주쳤다. 그래, 너였구나, 글쟁이. 네가 꾸몄구나. 역적을 쳤을 뿐이다. 어리석은 놈. 나 하나 죽인다고 달라질 것 같더냐. 넌 지옥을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동탁은 쓰러졌다. 패왕 이후 가장 거친 욕망으로 세상을 삼키던 사내. 그는 죽어서도 천하의 악인으로 남을 것이다. 그러나 왕이 사라진 시대, 조정의 빈틈을 가장 먼저 움켜쥔 손 또한 그였다. 그 손이 떨어지자 천하는 다시 요동쳤다.
그 순간 비명이 뒤편에서 한번 끊겼다. 기세가 한 뼘 뒤로 물러났다. 숨들이 동시에 멎었다. 왕윤은 눈을 반만 내렸다. 모조리 척살하라. 여포는 화극을 거두며 숨을 길게 토했다. 허공이 비어 보였다. 눈동자는 살아있으나 어딘가 이미 비워진 자리를 오래 응시했다. 그 자리는 사랑이었고 소유였고 착각이었다. 밤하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